도문시 월청진 백룡촌은 동쪽으로 두만강에 기대고 서쪽으로 연길의 소하룡, 남쪽으로는 영정의 계산툰진과 인접하여 있다. 옛날 이곳에서 호랑이가 사람을 해치는 일이 자주 발생하여 사람들은 백룡이 호랑이를 쫓는다는 민간 전설을 바탕으로 마을 이름을 백룡촌이라 정했다. 150년 전인 청조 광서 연간부터 조선족들이 이곳에 와 정착하면서 밭을 일구고 살림을 차렸다고 한다. 백룡촌 사람들이 이어온 150여 년의 역사는 22m에 달하는 화폭을 수놓으며 중국 조선족 백년부락 민속전람관의 한쪽 벽을 메우고 있다. 높이가 1.7m에 달하는 이 화랑은 100여 개의 생동한 그림으로 백룡촌 사람들의 이주, 생산, 생활의 역사 흐름을 담고 있다. 현재 백룡촌은 세계 자연촌을 품고 있으며 총 면적은 35.35평방킬로미터, 경작지 면적은 169헥타르이고 137가구 404명 촌민 중 조선족이 388명으로 96%를 차지한다. 김경순 서기는 여기서 나서 자란 백룡촌 토박이다. 농사는 천하지 대본. 김경순 서기는 농경문화의 맹락을 전통무용에 담아넣으려고 무진 애를 썼다. 촌민들도 마을을 위한 일이라면 모두 흔쾌히 따라준다. 농사의 묘미와 민족의 흥을 담은 백룡촌의 농경문은 국가급 무형문화재로도 선정됐다.
도문시 무슨 운동대회 한다든가 뭐 한다든가 할 때는 우리가 그 80명이 나가서 광장에서 우리 첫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백령대에서 문예든지 뭐 어떤 방면이든지 우리 다 선지됐댔습니다.
전통의 맹락은 음식에도 이어졌다. 오늘 음식 솜씨가 훌륭한 동네 아주머니 할머니 몇 분이 김분성 노인네 집에 모여 잎살 만두를 빚는다. 백령촌의 전통 손맛을 이어받아 가마목에서 부지런히 갈고 닦은 민간 장인들이다. 다 빚은 잎살 만두는 뜨거운 김을 내뿜는 가마에 넣어 푹 찌어낸다. 찬물에 손을 식히며 잽싸게 집어내는 솜씨가 자못 현란하다.
반질반질 기름칠까지 마치고 함치르르 백룡촌표 잎살만두가 완성된다.
그리고 여기 지재원에서 우리 여기 그래도 한 비피라도 벌으라고서 이래 선전해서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모두 이렇게 잡숴보고 맛있다 하니까.
백룡촌의 잎살만두 판매는 빈곤해탈 도우미인 도문시 규율검사위원회의 아이디어이다. 도문시 규율검사위원회에선 정기적으로 백룡촌의 잎살만두를 사가는 건 물론 이곳저곳에 연계하여 판로도 여러 군데 뚫어주었다.
자신이 친근한 두 손으로 빈곤 부축을 초세우기에 힘썼습니다. 예를 들면 잎살변세라든지 혹은 석장 혹은 양기에 혹은 토달을 파는 등등 사소한 일로부터 시작해서 그들이 수입을 증대하기에 노력했습니다.
도문시 규율검사위원회 사람들꾼들이 시간 맞춰 들어섰다. 이렇게 눈 깜짝할 사이 100개를 팔아버렸다. 어른들이 물려준 음식 솜씨가 수익 증대에서도 은을 낸다.
쌀 좋아야 되고 쌀이 맛이니까 벤스도 맛이.
두만강 맑은 물이 먹죽이는 옥답. 여기서 나는 쌀은 맛이 일품일 뿐만 아니라 백룡처럼 하얗고 튼실하여 먹으면 마음까지 풍요롭게 해준다고 원근의 소문이 자자하다. 현재 백룡촌의 주요 농작물은 벼가 아니고 옥수수다. 세세대대 마을 주변의 황무지를 개간하면서 옥수수밭 면적이 논의 면적을 껑충 뛰어넘었다. 갓 걷어들인 옥수수 이삭을 매만지는 홍동춘 노인. 백룡촌 태생이며 1980년부터 1995년까지 16년간 이 마을의 당지부 서기직을 맡았었다. 가난했던 어린 시절, 인력심이 넘쳐나던 장년 시절, 여기 백룡촌의 일초일목은 노인의 한 생을 동무해 주었다. 매일 마을을 한 바퀴 돌아보는 건 홍노인의 고칠 수 없는 습관으로 굳어졌다.
이 수양버드가 이게 100년입니다. 그때는 여기 양식이 없어서 국가의 손내미 국가 쓰면 게다가 우리 양식 먹고, 지금 행세 놓고 나무 당과 국가 이런 혜택으로 해서 우리 촌 놓고 나무 발전이 비약기만 발전했습니다.
새중국 창건 이래, 특히 개혁개방 이래 백룡촌은 그야말로 천지개벽의 변화를 일으켰다.
얼망절망 초가집이 덩실한 벽돌 기와집으로 변했고 마을길도 전부 세멘트 도로로 다듬어졌다. 30여만 원을 투자하여 태양 에너지 가로등도 설치했고 26만 원을 투자하여 담장도 알준하게 바꿔 세웠다. 제방도 튼튼히 다졌고 식용수 배송관도 새롭게 개조했으며 집집마다 대문에 큼직한 쓰레기통을 놓고 위생 청결에 힘다하고 있다. 미풍도 낙엽을 떨어뜨리는 늦가을이지만 마을길은 여전히 깔끔하다. 노인들이 새로 수건한 문구장에서 승부를 겨루느라 여념이 없다. 오늘도 마을의 1호 선수 김성동 노인이 이볼 저볼 농락하며 거의 홀로 문구장을 누빈다. 곁에 노인들은 언제면 기회가 생길까 조바심을 태운다. 논과 밭을 양도하고 나라의 갖가지 혜택을 향수하면서 아무 근심 걱정 없이 만년을 보내는 노인들이다.
우리 노인들이 이런 저 문화생활을 저 시인을 저 잘하라 그 소리 이래 한 것들한테 이 보게 되면 집은 정말 잘 졌습니다. 결국 이 뒤탄데 보게 되면 좀 다른 데보다 낫습니다. 이 뒤타이가. 예.
운동을 마치고 촌민들이 찾는 쉼터는 백룡촌의 상징인 백년 고목 아래다. 촌민위원회에선 촌민들이 편히 앉아 쉬도록 나무 아래에 둥근 의자도 마련했다. 백년을 자란 수양버들 아래서 느긋하게 담소를 나누는 건 백룡촌 사람들만의 향수다. 백룡촌의 상징은 백년의 연륜을 새긴 수양버들뿐이 아니다. 마을에 남아있는 백년 가옥 역시 백룡촌에 손꼽히는 보물이다. 백년 가옥은 100여 년 전에 마을의 박여근이란 사람이 장인을 청해 3년 시간을 들여 건축한 것이다. 마을의 인기 관광지인 백년부락도 이를 주축으로 이루어졌다. 백년 가옥을 발견하고 수건하여 세상에 널리 알린 건 바로 백년부락의 사장 김경남 씨다.
우리 전통적인 이 가옥 갖다가 복원 보수해가지고서 유람하는 데다가 좀 어떻게 좀 만들어가지고 전체 백령촌 사람들이 다 같이 우리 문화도 지키고 돈도 벌고 이러자고 시작한 것입니다. 기실은.
향촌 관광이 날로 각광을 받는 요즘 백년부락은 백룡촌이 관광업과 접목하는 든든한 연결점이다.
조선족의 매력 넘치는 풍속과 특색 짙은 문화가 날로 널리 알려지면서 백년부락을 찾는 외지 관광객들의 발길도 잦아지고 있다.
简单的给你们讲一下吧。你看我们这个朝鲜房子是既然矮，它这个前沿呢就是长，为啥呢？夏天的太阳呢根本照不着这个墙面上。你看现在我们这是11月份，它这个太阳呢能照到这个墙面，夏凉冬暖。
白龙村民风古朴，与自然和谐相处，这个建筑风格来看，给我留下很深的印象。特别是说我们这种具有百年历史的建筑，我体会到咱们朝鲜族人民集体的智慧啊，让我感到很有值得学习。
최근 연래 백룡촌은 거주 환경 개선, 향촌 관광 발전의 모를 받고 새농촌 건설, 매력 향촌 건설에서 탐스러운 열매를 수확했다. 개혁 개방의 거세찬 물결을 타고 백룡의 기운을 다시금 떨치는 조선족 전통마을 백룡촌. 당과 국가의 변함없는 지지를 뒷심으로 더 눈부신 도약을 윽별한다.
우리 지금 百年部落를 이투해가지고서 우리乡村旅游를 이쪽으로 상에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촌의 이렇게 경제를 이렇게 증강하고 촌민들이 이렇게 생활의 질을 이렇게 향상시키고 정말 이런 아름다운 환경에서의 정말 풍족한 생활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 전체 촌민들이 다 노력을 분투하자는 생각입니다.
두만강변 끝자락에 자리잡은 아담한 시골 마을 정암촌. 량수진 시가지와 8km 떨어져 있는 정암촌은 중조 변경의 자그마한 마을로 동쪽으론 훈춘, 북쪽으론 왕청과 이웃하고 남쪽은 두만강을 사이에 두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온성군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면적이 66.11평방킬로미터, 림지 면적은 853헥타르, 경작지 면적은 180헥타르에 달하는 이 마을은 175가구의 상주 인구가 78명인 조선족 마을입니다. 1938년 겨울 일제의 강제 이주 정책에 떠밀려 조선반도 충청북도의 80여 가구가 집단 이주해오면서 형성된 마을이라서 충청도 마을이라고도 불립니다. 땅에는 쌀이 넘실대고 물에는 물고기가 시끌시끌하며 산에는 짐승들이 욱실거린다는 말을 믿고 두만강을 건넜지만 이들을 기다린 건 황량한 불모지뿐. 하지만 촌민들은 억척스럽게 황무지를 개간하여 밭을 일구고 삶의 터전을 다져나갔습니다.
마을 뒷산에 정자처럼 생긴 큰 바위가 마을을 굽어보고 있다고 해서 정암촌이라 이름 지었다는데요.
얼림에 들어서 거기 살기 좋다.
올해 68세 나는 박성률 노인, 이 마을의 이주 2세대입니다.
얼림에 들어서 한 3년.
처음에 박노인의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가 이곳으로 이주해왔다고 하는데요.
그거 뭐 동생 연락 갔습니까? 그래 갔다가 다시 왔겠구나.
노인은 어릴 적 부모님으로부터 들어온 옛 이야기를 꺼냅니다. 자식들을 배불리 먹이려는 일념으로 허허벌판에 삼날을 박은 우시대 어르신들.
아, 우리 내 동생.
불굴의 의지로 황무지를 비옥하게 걸구고 어붓한 마을을 일도세웠습니다.
우리 처가 편이 그 조카들. 이전에는 이게 다 이 저기 마을 집도 없고 다 산림이지. 그 산림이었는데 그 사람들이 들어와서 터전을 가꾸면서 저기 집 나무를 제끼고 터전 만들면서 집 한 채 한 채 이렇게 짓다 나니까는 여기 충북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집단 마을이 됐다고요. 그 이전엔 그 뭐 소가 있는가 무슨 뭐 차가 있는가 그러다 보니까 나무랑 집질하면 어딘 제 터전에서 다 배서 하지.
한 갈래 두 갈래 물고가 터진 옛날 추억들. 희미한 기억을 뚫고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 봅니다. 힘들 때마다 아리랑을 부르며 새 힘을 북돋았다는 정암촌 사람들. 이주 1세대가 보따리 속에 꽁꽁 싸놓고 온 것이 바로 청주 아리랑이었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떠올리게 된다는 청주 아리랑. 우리 민족의 정서와 흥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도 날 넘겨주소. 팔라당 팔라당 갑사나 댕기 본때도 안 묻어서 사주가 왔네.
1947년 10살 나던 해에 이 마을로 이사왔다는 신범극 노인. 어릴 적부터 마을 어르신들이 부르는 청주 아리랑을 들어왔다고 합니다. 정암촌 사람들이 간직해온 청주 아리랑에는 그들의 삶이 담겨 있습니다. 지겹고도 지독했던 가난.
사주를 받아서 물어배워서 한숨만 쉬어도 동남풍 된다.
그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해 몸이 부셔져라 일을 하면서 청주 아리랑으로 고달픔을 달래었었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랑이요 아리랑 고개로 날 남겨주소.
새정국 창건 이후, 특히 개혁개방 이후 당과 국가의 다함없는 관심 속에 빈곤어부촉 정책의 수많은 노력 속에 정암촌 촌민들은 조상들이 상상도 못했을 부요한 생활을 가꿔냈습니다.
시아버지 곤란되는 술 받아주고 시어머니 곤란되는 일어봐주게.
마을 뒷산의 정자봉이 정암촌의 과거와 현재를 묵묵히 지켜봐 왔습니다. 이곳의 마을이 선지도 벌써 80여 년. 어르신들이 두 손으로 힘겹게 일궈낸 마을을 소중하게 지켜가고 있는 정암촌 사람들입니다. 모두가 형제 같고 가족 같아서 화기애애한 이웃사랑이 흘러넘치는 정암촌. 진흙 같은 세월이 지나 꽃밭 같은 세월이 왔고 수십 년을 함께 살면서 끈끈한 정을 다졌습니다. 지난 2004년 길림성 초여사회 시범촌으로 선정된 후 정암촌은 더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빈곤어부촉 사업일꾼들의 세심한 도움과 향촌진흥 정책의 힘찬 추진에 힘입어 초가집 대신 벽돌을 쌓아올린 새 집이 즐비하게 들어섰고 마을길도 깨끗하게 포장되면서 아름다운 새농촌으로 재빨리 부상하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이전부터 좋지. 여기 민속촌을 꾸려놓고서 살고. 결국 노인 활동 잘하지. 문의도 잘하고 여기는 갖가지 다 줬어 여기. 그래 공짜 때도 내려와 지뢰를 다 활동하지. 그래다 노인들이 살고 놀긴 좋은데요 정암촌에.
아니 마을이 깨끗하지. 동네 화목하지. 이웃 간에 서로 도움이 좋지. 여기 온 간부들도 얼마나 이 군중들을 생각 잘 해준다고. 길로 가다가도 바쁜 이쪽 노인들이 바쁘게 하면 도와주지. 영 좋단데 여기 살기.
요즘은 마을에 위생소가 생겨 어르신들에게는 너무나 편리하다고 하는데요.
예, 들어오세요.
이젠 누구나 몸이 말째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곳이 위생소라고 합니다.
이기는 좀 동떨어지니까 공사부라고 가서 길하려면 하기는 이게 올라와 있지만 아래 내려가자면 또 내려갔다 올라왔다. 이 집에 이게 있으면 얼마나 편해. 좋지.
그래 오늘 와서 무슨 약 가셨어요?
심장약도 가지고 혈압약도 가지고 눈약도 가지고.
마을에 이 정도 쓰면 편리하죠.
편리하고 말고 좋고 말고 인간 좋지 뭐. 어제는 우리는 댕기기 불편하지. 그래 놔서 이렇게 병원이 있으니까 다 인간 좋지 뭐.
마을 입구에 위치한 민속가옥, 마을 역사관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민족의 민속 전통과 문화를 후세에 전하고 관광객들에게 전시하려는 목적으로 건설하고 있습니다. 마을에서는 생태 우세와 정암산성 유적지에 의거해 관광마을 건설의 템포를 바짝 다그치고 있습니다.
建设民宿，让外来人，让出来玩的人能留在庭院村，能吃在庭院村，玩在庭院村，住在庭院村，能给这个村子带来生机勃勃，能让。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구성지게 울려 퍼지는 청주 아리랑. 세월의 풍파와 역경을 헤치고 빈곤의 모자를 벗어버린 정암촌 사람들의 즐거움을 담고 있습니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당과 국가의 드팀없는 지지 속에 더 눈부신 내일을 기약하는 정암촌.
발라당 발라당 감싸나 댕기 봄때도 안 묻어서 가져와.
치보의 길로 나아가는 촌민들의 힘찬 발걸음 소리가 대지를 울립니다.